네, 안녕하세요. 정서티비입니다. 네, 이번에는 무선 전동 드릴을 회사별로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 어, 제 나름대로 주관적인 생각으로 정리를 한 겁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제 유튜브 채널 구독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툴앤툴인데요. 어, 국내 브랜드지만은 성능이 좀 떨어집니다. 이걸 돌리게 되면은 요 뒤에서 막 스파크 같은 게 튈 정도로 조금 그 성능이 떨어지는 타입인데, 어, 가성비로 가격은 워낙에 저렴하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리스트에 올려뒀고요. 국내 브랜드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제작은 Made in China입니다. 네, 여기 제가 적어놨죠. 저렴하긴 하나 스파크가 튄다는 그런 후기들을 제가 많이 봐서, 어, 제품 구성은 이렇게 세 가지인데, 요거는 일 단 기어만 있는 거라서 이거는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이 단 기어 되는 것 중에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flexible bit 요것도 어, 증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배터리와 호환되는 제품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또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계양입니다. 계양은 제가 사는 동네가 계양인데요. 이거랑 무슨 관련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어, 이것도 국내 브랜드고요. 열쇠집 사장님들이 많이 이걸 이용하시는 걸 보고 이 제품을 알게 되었는데, 어, 저희 아버지도 시골에서 예초기를 계양 걸 쓰고 계시더라고요. 그 계양게 저렴하고 괜찮다고 계양에 대해서 이제 조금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일단 저는 계양 제품의 그 이 빨간 색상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구매 대상에서 완전 제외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좀 자세히 한번 알아보는 게 좋겠죠. 일단 연혁을 한번 보시면은, 어, 계양도 꽤 오래전에 설립이 됐어요. 천구백칠십칠 년에 설립이 됐고 자동차용 디씨모터 사업을 납품을 하고 있는 업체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산업용구라든지 전동 공구들이 꽤 많이 만들고 있는 데라서, 어, 기능적이나 아니면 에이에스 쪽으로는 만족하실 만한 뭐 가격대나 품질을 갖고 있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 이렇게 링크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기준으로 하는 십팔 볼트 충전 드릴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가격은 지금 이십이만 원으로 나오고요. 가격도 그렇게 싼 건 아니에요. 이십이만 원이면 배터리랑 지금 세트로 돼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십이만 원이에요. 충전기, 배터리 두 개 그런 식으로 세트로 판매를 하-, 해야, 어, 저렴한 가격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른 제품들도 이렇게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전동 공구들도 이렇게 뭐 글라인더라든지 임팩 드릴이라든지 아예 이제 산업용으로 해머드릴 같은 거, 그 다음에 절단기 콤보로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산업용구들도 뭐 이런 컴프레셔 같은 거라든지 여기 리스트가 막 많이 나와 있죠. 에어타카 용접기, 고압 세척기, 청소기, 측정 공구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정도로 많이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냥 허접한 회사는 아니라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예초기 같은 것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동으로 된 제품이에요. 배터리 써가지고. 자, 요거는 전동은 아니고 휘발유 넣어서 하는 거고요. 제가 이제 계양에게 하고 싶은 말은 가성비도 좋고 저렴한데 디자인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특히 이제 빨간색을 다른 색으로 바꾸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이 색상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이 색상이 조금 고추장 색상 같은데 어 조금 올드해 보이니까 젊은 사람들 쓰기 좋게 다른 색상으로 변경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디월트입니다. 미국 브랜드고요. 여기 연혁 한번 나중에 자세히 보시고, 디월트 색상은 노란색이에요. 그러니까 디월트 요 제품들 많이 보셨을 건데 미국 제품인데 요것도 이제 연혁을 보시면은 정말 오래됐거든요. 지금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걸 뭐 인수해서 마케팅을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제품들이 보면은 디월트가 되게 멋있게 되어 있어요. 색상도 그렇고 디자인도 되게 미래적으로 이쁘게 되어 있고 로고도 이렇게 멋있게 되어 있고, 아무튼 디자인적으로는 완벽한데 일단 디월트가 이제 내구성도 좋고 프리미엄 브랜드인 느낌이 나긴 하죠. 요 공구함도 되게 멋있게 잘 되어 있고요. 대신에 가격대가 좀 비싼 편입니다. 자, 요거 보시면은 요것도 지금 이십 볼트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십팔 볼트예요. 요것도 보시면은 가격이 지금 오십일만 구천 원이에요. 아까 거, 아까 거보다 두 배 차이 나죠. 계양 거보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계양 거는 배터리 하나만 달려있는 제품이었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배터리 두 개에 충전기까지 케이스까지 해서 이 가격인 거예요. 어, 요 가격으로 만약에 마키다 걸로 사시면은 한 삼십 몇만 원 정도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엔 보시입니다. 보시는 뭐 다들 잘 아실 텐데 어, 독일 기업이에요. 보시는 요 사람 이름을 딴 거예요. 로버트 보시. 자, 보시도 보시면은 요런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 가격대도 십팔 볼트 기준으로 해서 저렴합니다. 십오만 원대, 십육만 원대고요. 지금 요 충전기랑 요렇게 케이스 세트까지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일단 배터리가 두 개는 아니고 하나입니다. 그래도 가격 대비 가성비로는 보시 거가 제일 좋긴 하죠. 근데 이제 요런 플라스틱 사출이 조금 어 옛날에는 조금 괜찮았는데 요새는 이런 게 조금 좀 마감 상태가 별로 좀 좋진 않아요. 자, 박스 상태도 이런 식으로 공구함이 되게 허접하게 되어 있어서 저는 이렇게 허접하게 되어 있는 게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요렇게 깔끔하게 제품이 다시 나왔는데요. 요거 보시면은 지금 공구함이 되게 멋있게 잘 되어 있죠. 자, 요렇게 요 제품 넘버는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신형 케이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되게끔 변경되었습니다. 요 제품 넘버 기억하시고요. 가격대도 좀 아까 저렴했었죠. 가격대 다시 보시면은 자, 요거 십팔만 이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키다 제품이에요. 마키다는 어, 일본 제품입니다. 지금 이 시국에 저는 옛날에 구매를 했기 때문에 한 번만 봐주세요.
자, 마키다 제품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 솔직히 보시 거 색상에서 조금 더 밝은 색깔이에요. 얘네도 조금 지네만의 색깔로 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색상이 보시 거랑 좀 헷갈립니다. 제가 구매한 거는 뭐 이거는 아니고 저는 아예 세트로 한꺼번에 이제 네 가지 들어가 있는 거 그걸로 구매를 했고요. 어, 얘는 지금 배터리 두 개, 충전기, 케이스, 요 해머 드릴까지 해서 삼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만약에 요거 이제 본체만 사게 되면은 십육만 팔천 원 정도의 가격인데, 어, 요거 가격이랑 계양 거는 지금 하나만 해서 이십몇만 원이었죠. 계양 것도 아마 요렇게 구성하시면은 요 정도 가격 비슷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충전 함마 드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 일단은 배터리가 호환되기 때문에 메이커 안에서만 호환이 되니까 어떤 제품으로 구매를 하실지 결정을 잘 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 회사 거 썼다가 저 회사로 바꾸면 다른 제품이 호환이 안 되니까 배터리를 호환하시려면은 메이커를 본인이 좋아하시는 메이커로 딱 정해놓고 그 메이커에서 추가로 계속 늘려나가는 게 어, 배터리를 계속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본인이 좋아하시는 브랜드로 결정을 하시고 하나씩 늘려나가시는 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서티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는 전동 드릴이에요.
예? 네, 초지지.
충전기.
이거 뭐지?
이거는 어떤 거?
한, 뭐야,
이거.